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버니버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발라이트 제 14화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제가 녹화 들어오기 전에 궁금해가지고 이제 발라이트를 했었던 것들을 이렇게 쭉 한번 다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걸 한 번 더 깨달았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되게 감사합니다. 발라이트는 발로란트 유저분들께서 보내주신 클립을 버니가 시청하면서 그중에 인상적인 클립을 선정하는 컨텐츠입니다. 발라이트는 게이머를 위한 게이머에 의한 브랜드 레이저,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행복했으면 하는 이어폰 브랜드 이어락과 함께합니다. 클립 선정 과정은 버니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마음에 드는 클립 3개를 뽑아 1, 2, 3등으로 각 등수를 매깁니다. 1등은 레이저 헌츠맨 V2 키보드, 2등은 레이저 데스애더 V3 유선 마우스, 3등은 이어락 옥톤 G9 MK3 gaming 이어폰을 상품으로 받게 됩니다. 콘텐츠 참여 방법은 버니버니 디스코드를 들어오시고 나서 방송 콘텐츠 이 하이라이트 여기 채널에다가 클립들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콘텐츠 공지 보면은 어떻게 올리는지 이제 양식이나 제출 방식이 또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한 재미난 클립들이 있을지 영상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몸에서 나가 버니버니. 내 몸에서 나가 버니버니? 약간 내 스텝이랑 내 플레이 스타일이랑 비슷해서 그런 건가? 오! 버니버니가 아니라 나보다 잘 쏘는데? <laughs> 아니 이건 너무 잘 쐈다. 이거는 완전 레디언트 무브먼트잖아. 레디언트시네. 와, 너무, 너무 잘 봤습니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모야 모야 모야. 불멸이시네요?
차시야 말해. 뭐야 저거.
이게 오딘도 참 저렇게 안 쏠 텐데 신기하긴 하네. 잘 봤습니다. 오잉? QQ 잘못 탔어? QQ를 잘못 탔는데 캐리를 했나? 뭐야, 전라는 캐리했네.
우리 지금 죽으면 먹어야 되겠다.
폭 까고. 아니 이거 싱지님 제가 볼 때 멈춰가지고 그 <laughs> 지읒 시읒이라도 제가 볼 때 좀 <laughs> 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근데 뽀록도 실력이야. 전 실력이라 믿습니다. 잘 봤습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기적의 시야. 실버 1이시네요. 막 기적적으로 시야를 잘 봐가지고 잡았다 이런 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실버 1이신 거 보면은.
어?
왼쪽에 방금 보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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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어? 이게 보였다고? 아니 이걸 어떻게 봐? 이게 <laughs> 아, 죄송해요. Radiant인데도 저도 못 봐요. 이거는 우리 오메님 잘못이 아니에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존감 떨어지실 필요 없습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팀원 반응이 좋으면 골드도 Radiant. 팀원 반응이 좋으면 골드도 Radiant가 된다. 근데 그건 맞아. 팀에 좀 사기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와, 프리티걸!
<laughs> 와, 진짜 너무 부럽다. 이거 한섭이야? 난 이런 팀원들 있으면 나 한 판에 에이스 3번도 할 것 같은데? 진짜 행복한 데서 게임했구나. 잘 봤습니다. 와. 자, 다음 영상입니다. 너가 왜 거기서 나와? 설마 낚시자리 체크를 안 했나 그냥?
잘했지.
램프 하나?
스파이크 설치 완료. 네 상대는 나다.
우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우리 집 버킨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왜 여기서 나와? 뭐야?
아니, 티어 어디야? 아, 골드시네. 내가 알기로는 저 약간 빨간색이어야지 상대팀 거고, 이거 우리 팀 거는 딱 이 보라 색깔 저건데. 아, 근데 운이 너무 안 좋네. 닉네임 바꿔야겠는데요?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영상입니다. 이게 스프레이의 정석 아닌가? Radiant신데 이게 스프레이의 정석 아닌가? 진짜 레전드로 막 4명 연속 스프레이로 잡는 거 아닌 이상 저한테 큰 감흥은 없을 수 있어요. Radiant시니까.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B.
아니 근데 Radiant 영상에 비해서 임팩트가 조금 적긴 해요. 잘 쏘긴 뒤지게 잘 쏜다. 자, 다음 영상. 이런 뺑은 처음이지? 이거 맨날 김된모가 하는 짓인데? 아마 된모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이신 것 같은데.
가봐, 가봐, 가봐.
자, 야, 와, 야, 근데 뭐야?
아, 야, 야.
아니, 다이아일이라고? 다이아일인데 이 오멘이랑 피방 합작품 뭐야? 이거 앞에 2명 잡을 동안 뒤에 피방 3명 맞아가지고. 와, 진짜 이게 참 신기한 게 우리 다이아이 1위시잖아. 우리 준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보고 아이디어가 하나가 떠올랐어요. 팀게임에서 쓸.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적어놔야겠다. 자, 고다음 영상입니다. 물 대신 용암이 흐르는 넵튠 밴달. 물 대신에 용암이 흐른다고요? 스킨에? 뭐야?
뭐야? 오, 개신기한데?
우와!
아, 크림슨 비스트를 버렸다가 넵튠 밴드를 받고 들으면서 던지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아닌가? 혼선가? 이거 뭐야? 크림슨 비스트가 아닌 것 같은데? 얘 누구야? 몰라 나도. 님들 누군지 알려주세요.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우리 적팀에 아이소가 있을 때 칼빵을 하면 안 되는 이유. 아이소가 있을 때 애초에 칼빵을 하려고 하면 안 되긴 해. 큰일 나지. 어? 어?
아, 큰일 났다.
아니지, 아니지. 그거 먹고? 먹고? <laughs> 아니, 쟤네 두 명 진짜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한 건가? 잠깐만. 아, 브론즈 이어서. 아니, 근데 우리 아이소님 진짜 너무 귀여운 게 뭔지 알아? 급해가지고 내가 볼 때 이러고 누워있었어. 이러고 누워서 게임하다가 <laughs> 내가 볼 때 100% 이거야. 아, 잘 봤습니다. 조개님. 자, 다음 영상입니다. 집 나간 에임 무빙으로 극복하기. 골드 20입니다. 아니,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 얘 가끔씩 그 에임이가 집을 나가거든. 근데 이제 무빙으로 극복해야 하는 날이 있어. 근데 무빙 깔끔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아니, 좋은데? 와, 이건 약간 무브먼트가 에임은 골드가 맞는데 왼손이가 레디쯤이었던 것 같아요. 아썸 레디쯤. 이런 거 맛있지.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영상입니다. 제트의 flirting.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트의 flirting? Flirting 뭐야? <laughs> 제트의 그 대시 속도랑 레이즈 궁 속도랑 이게 참 맞물렸다는 것도 말이 안 되긴 한다. 잘 봤습니다. 노야님이 보내주신 타임 스포트. 아, 근데 뭔가 개웃길 것 같은데? 발라이트 여태까지 클립 받으면서 여기서 시작한 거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어?
아, 막 겁나 재밌는 거 나올 줄 알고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을 놓칠 수 없는 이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한우 플레이인데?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영상입니다. 승현이한님이 보내주신 뽀록인가? 레디언트시네요. 아섭인 것 같은데.
最後の一人だ。
오! 오! 에?
뭐야?
How?
What the?
뭐야?
아, 진짜 뭐야? 아니 이렇게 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잘 봤습니다. 와, 이거 오늘도 역시나 빡세네. 오케이, 여러분들 결정했습니다. 대망의 1등은 우리 승현이야 님이 보내주신 뽀록인가 클립입니다. 이렇게 1등 분께는 헌츠맨 키보드가 전달될 예정이고, 자, 2등 우리 은우님이 보내주신 내 몸에서 나가 버니버니. 2등 분께는 우리 데스에더 마우스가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아, 샷이 너무 맛있어 진짜로. 아, 나 보고 와, 나도 이렇게 쏴봐야겠다 약간 감명 깊게 봤던 그런 에이스였어요. 3등은 이어폰을 가져가실 준님이 보내주신 이런 뺑은 처음이지. 우리 레이저분들 그리고 우리 이어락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발라이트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조만간 다른 게스트와 함께 할 계획도 더 있으니까 혹시나 이 영상 보고 게스트로 한번 나와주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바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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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